오늘 리뷰할 제품은 축구공입니다. 이 축구공은 낫소 뉴투지인데요. 제가 축구 연습을 하기 위해 구매해보고 사용해봤습니다. 제가 이 공을 리뷰하는 이유는 가성비. 현재 이 축구공은 인터넷에서 약 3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. 3만원이 뭐가 저렴하냐 할 수 있지만 이 낫소 뉴투지는 KFA 029라는 점이에요. KFA 029를 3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 그럼 KFA 029면 모두 다 좋은 걸까요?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 왔어요. 첫 번째, 저는 연습을 하기 위해 이 공을 구매했어요. 그래서 공이 도착하자마자 리프팅을 차봤는데요. 리프팅을 연습하기 너무 좋았어요. 그 이유는 그 전에 사용했던 아디다스 보급형 공은 리프팅을 하면 여유가 없었는데 이 낫소 뉴투지 축구공은 탄력이 좋다 보니 리프팅할 때 여유가 생겨 더 많은 개수를 찰 수 있더라고요. 개수가 많이 차지니 재미있어서 계속 연습하게 되더라고요. 상당히 만족하면서 지금도 리프팅 연습을 하고 있어요. 두 번째, 저렴한 공은 드리블을 하다 보면 공이 씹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 낫소 뉴투지 축구공은 드리블할 때 공이 씹히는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축구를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으며 드리블을 연습할 때도 터치감이 좋다 보니 더욱더 연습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. 세 번째는 탄력이 너무 좋았어요. 탄력이 좋은 공은 슈팅과 롱패스가 쭉쭉 잘 뻗어나간다고 들었는데 이 낫소 뉴투지 축구공도 탄력이 좋으니 슈팅과 롱패스를 할 때 정말 쭉쭉 잘 뻗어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헤딩이나 가슴 트래핑 할 때 딱딱한 공이면 아픈데 탄력이 좋으니 완충 효과가 커서 그런지 크게 아프지 않았어요. 이 축구공의 탄력은 확실히 좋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이렇게 오늘은 낫소 뉴투지 축구공을 리뷰해봤는데요. 이 축구공을 구매한 제일 큰 이유는 KFA 029인데 3만원이라는 점에 구매를 결정했어요. 그리고 연습과 축구 경기에서 사용해본 결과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. 축구를 조금 더 재미있게 하고 싶으신 분, 축구 연습을 어떤 공으로 하실지 고민하셨던 분, 이 낫소 뉴투지 축구공을 추천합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에는 축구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